최근 영탁는 한 인터뷰에서 이찬원과 광고 계약 문제로 인해 큰 갈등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영탁과 이찬원은 매우 친한 사이지만 때로는 경쟁자가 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밝고 잘생긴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 광고 계약에서 종종 경쟁하게 됩니다. 실제로 영탁는 한 번은 광고 브랜드가 동시에 두 사람에게 같은 제안을 보냈기 때문에 곤란한 상황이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두 사람 모두에게 큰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주었을 것입니다. 영탁는 형과 경쟁자가 되기 싫어서 제가 직접 기회를 포기했지만 찬원 형은 그 사실을 알고 매우 화가 났습니다. 그는 제가 그를 위해 희생하거나 양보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고 공평하게 경쟁하기를 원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은 영탁에게 너무하지 않아? 우리 그냥 서로 공평하게 경쟁하자 라고 말하며 절교 선언을 했다고 합니다. 이 상황은 두 사람의 관계에 큰 변화를 가져왔고 그들의 우정이 시험대에 올랐던 순간이었습니다. 영탁는 형에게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없어서 매우 두려웠고 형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게 제 잘못이고 제가 생각이 너무 짧았습니다. 라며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선택이 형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깨닫고 깊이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이찬원은 영탁을 용서해 주었고 두 사람은 다시 화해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두 사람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배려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찬원과의 갈등을 솔직하게 털어놓은 영탁는 형이 저를 용서해 주었고 이제는 서로 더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영탁는 최근 방송된 뽕학당 인생학교에서 멤버들의 행동을 맞추는 미래 예측 게임에서 선두를 달렸습니다. 방송에서는 영탁, 영탁, 임영웅, 김희재, 이찬원, 정동원이 서로의 행동을 예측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영탁는 멤버들의 습관을 잘 알고 있었고 그 중에서도 이찬원의 습관에 대해 이찬원은 잘 안 씻는다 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 발언은 방송을 시청하는 사람들에게도 큰 웃음을 자아냈으며 멤버들 사이에 끈끈한 유대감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또한 멤버들은 서로의 행동을 예측하고 미래 일기를 작성하여 작성한 대로 행동이 벌어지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게임 중 영탁는 김희재의 남다른 손재주로 인해 멤버들의 비명이 끊이지 않았고 결국 무릎을 꿇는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